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새물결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아멘 아멘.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할렐루야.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십사 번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말씀이 됩니다. 십사 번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시작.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말씀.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다시 한번 큰소리 따라해 보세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 말씀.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다가 아덴으로 쫓겨갔습니다. 바울은 아시아, 유럽 지방 여기저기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이 핍박을 했고 로마 군대가 감시를 했고 그리고 이방신을 섬긴 사람들이 자기들의 수입이 끊어지니까 방해했습니다.
할아버지, 전 상총사 안 할래요. 저 상총사 안 할래요.
음, 그래.
전 그냥 앉았을 거예요.
음, 그, 그 여기 앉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덴까지 갔습니다. 아덴은 지금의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를 말합니다. 철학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헬라 문화의 중심지입니다. 혼자 아덴 시내를 다녀보니까 온갖 신들의 우상이 온 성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중에 어떤 신은 보니까 알지 못하는 신에게 라고 할 정도로 우상이 만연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보고 분하게 느꼈습니다. 강한 질투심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처럼 우상을 섬기다니 하면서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철학자들과 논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할 인간이 우상을 이렇게 많이 섬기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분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닥치는 대로 철학자들과 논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범사에 종교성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의 세상 모든 것을 지으신 주재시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모든 민족을 한 혈통과 그리고 어 인간으로 지으셨고 온 땅에 살아계시고 사는 곳을 거주를 정하셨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힘입어 기도하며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소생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기타 다른 돌 같은 데 형상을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그런 것을 섬기면 안 된다. 천재 주재 되시며 인간을 지으시며 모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시대 메시아 예수를 보내시 전이었으므로 지금까지는 간구와 덮어주고 넘어오셨죠. 못 본 자셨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랬다고 용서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확실한 증거가 있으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고 예수를 믿으라고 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메시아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을 믿음을, 말씀을, 세상을 심판을 날 정하시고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이제 하나님이기 때문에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것이 확실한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온 세상에 죽었다가 잠시 기절해서 깨어난 사람이 있지만은 삼 일 만에 부활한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이게 확실한 증거 아니냐? 라고 말했습니다. 만약에 이 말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 심판당한다. 하나님은 심판 날짜를 정해놓으셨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를 주었으니 그 증거를 믿고 예수를 믿으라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어제 본 바와 같이 죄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는 세상 법을 따라서 돈을 떼먹거나 남을 때리거나 그것이 죄지만 성경에서는 그 죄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지 않은 것이 죄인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은 죄 때문에 지옥 갑니다. 다른 죄를 지어서 지옥 간 게 아니라 예수를 믿지 않은 그것이 가장 큰 유일한 죄이기 때문에 지옥 갑니다. 심판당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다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고 천국 백성 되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증거 어디 있습니까? 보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수, 믿을 만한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얼마든지 믿습니다. 증거는 넘쳐납니다. 이 땅에 세워진 수많은 교회들, 그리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은 확실한 증거를 가진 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 이 땅에 보내서 죽게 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을 거부한 것이고, 예수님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신 부활하신 걸 믿지 않은 죄를 지은 것이고, 보혜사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함께 하신 걸 믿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만 다행스럽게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를 내 구주라 부르며 성령 보혜사로 믿는 믿음을 가졌으니까 우리는 복 중에 복을 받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확실한 증거를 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 절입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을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우리는 증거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을 증인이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증인 증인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믿는 증인입니다. 우리 이 복음을 땅 끝까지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 가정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거듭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주위 아직도 알지 못한 시대에 우상 섬기다가 주님이 죽으신 부활하신 을 전파됨을 보고도 듣고도 믿지 않은 불쌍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담대하게 예수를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저희들 허락하시고 새물결 가족들 예수님의 증인되어서 날마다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가정에서 참 애들 보이나 수고하셨고요. 그 다음에 직장일이라 수고하셨고요. 사회생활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을 가정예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가정제단이 거룩한 제단이 쌓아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가정에서 악한 영이 떠날 것이고 저주가 물러가고 병마 떠나가고 여러분 가정에 그리고 직장에 범사에 하나님의 평안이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복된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오늘도 가정예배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확실한 예수 믿는 증거를 가지고 복음을 담대하게 증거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나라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지역사회에서는 한 명도 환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연휴만 정말 잘 지내면 우리나라 종식됩니다. 지난번 사일오 총선도 잘 치루었습니다. 아무런 일이 없었습니다. 이제 이 연휴만 잘 지내면 연휴 중 기간 동안에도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하기, 세정 손 씻기를 잘 하시면 우리 이제 코로나에서 해방되어서 이전처럼 자유롭게 살아갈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경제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민족을 빨리 코로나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의 거룩한 바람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정화시켜 주옵시며 전염병이 다 떠나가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나라 기술자들 통해서 치료제와 그리고 어, 치료제와가 진단약도 개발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또 가정예배로 초청되어서 아버지 앞에 거룩한 제단을 쌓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드린 가정예배가 하나님이 기뻐 흠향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제단 되기 원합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는 가정제단이 원합니다. 성령에 감동하시는 가정제단으로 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이 많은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겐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기도응답받고 이제 복음 생활한 확실한 증거 있습니다. 그 증거를 가지고 담대하게 증인된 삶을 살도록 도와주옵시며 우리 입을 통해서 예수님만 높임받기를 원합니다. 새물결 성도들에게 하늘의 복으로 땅의 복으로 풍성히 주시며 특별히 자녀들 잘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군사로 양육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직장을 축복하옵소서. 새물결교회 성도 직장 통해서 성도를 통해 직장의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코로나십구 어, 이제 병균이 전염병균이 다 떠나게 하시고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나라 되 축복하사 이 땅에서 하나님의 평화가 하늘의 복이 많은, 그래서 세계 만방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나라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